아씨.
당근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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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
당근이세요?
당근이세요?
예.
네, 요리를 하는 게임인데 약간 심신의 안정이 필요한데 안정이 안 되는 사람과 안정을 시키기 위한 사람과 함께하는 오버쿡드.
두심 셰프라고 킹주가 별명이 있죠.
음.
네.
두 개의 심장.
도 음 두심 셰프.
두심 셰프.
두심 셰프.
그러니까 제가 두심셰프인데 두 개의 심장이라고, 그러니까 이, 일을 그냥 여기저기 다 하려고 혼자 막 마음이 급해서 막 나대다가 이제 들린 별명이거든요.
그래서 오버쿡드 시작하면 두심 셰프는 킹주님으로 알 알아주시면 됩니다.
네.
예.
오버쿡드 하다가 친구들이랑 절결 뻔했어요. 근데 저희가 그래서 인성이 터질 것 같아서 하나 약속을 한 게 있어요. 저희 오버쿡드 할 때는 존댓말을 사용해요.
화내지 마요. <laughs> 저희가 오버쿡드 할 때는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나요?
어, 어. 어, 자연스럽게 톤이래요.
<laughs>
여러분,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저기예요.
가세요.
글로 가지 마세요. 썩은, 썩은 그릇 갖고 오세요.
기다리세요. <laughs>
썩은 그릇 이러면서 존댓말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존댓말 안 하고 해보다가 진짜 서로 제 쌈날 뻔했어가지고 우리 이-, 이러면은 안 되겠다 해가지고 존댓말과 약간 착한 말투로 욕을 하더라도 착한 말투로 욕을 하기로 했어요. 탓을 하더라도. 그러면 좀 기분 덜 날
맞아요.
맞아.
빠가지고.
일만 다섯 이라서.
예, 디, 아시죠?
<laughs>
딜탱 다섯이라 힐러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한번 그 아주 뒤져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저희가 이제 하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자, 우리 요리사 선택을 좀 해보고 올게요. 왜 웃어요? 왜 웃어요? 나 왜 이렇게 생겼어?
저는 이미 골라 놨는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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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도요.
<laughs> 저거, 저거 고구마 씨. <laughs>
아, 이거 고구마예요?
아니 어떻게 사람한테 고구마라고 그래요?
오비씨 파란색 없어? 파란색?
이놈.
이놈? 아, 이놈인.
아 웃는 게 제 스타일이니까 이놈으로 하겠습니다.
어, 좋아, 좋아.
예 건치잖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건강한 건강한 치아. 건치.
잠깐만. 약간 나 업보 쌓는 것 같은데, 지금. 킹주 처음이 쉽긴 해. 근데 저게 약간 <laughs> 한 시간 뒤에 킹주님이 궁금하네요. 저도 제가 궁금하네요. 붕어빵 뭐야?
<laughs> 아.
아, 이건 진짜, 이건 진짜.
<laughs> 가세요. 가 보시죠.
잠깐만.
우리 천이 천삼백 원인가 벌었잖아. <gasps>
이거,
이거는 한문철 변호사님 나와야 돼.
어, 한번. <laughs> 백, 이거 백대빵이에요?
백대빵.
이거, 이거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어.
이거 백대빵이에요?
움직이지 마세요.
잠깐만.
제가 저거 할게요.
네.
서빙할게요.
일단 밥부터 데펴.
<gasps> 내 초밥 어디 갔어요?
새우, 새우, 새우! 오이 누가 써?
아 새우 새
새우, 새우!
아, 새우 두심셰프
야.
구워줘야 돼요, 그거.
아 줘. 야 꼭 어?
굽는 거 아니야?
어, 예, 그, 그, 그냥인가 보다.
그냥 나가는 거야.
어 그냥, 그냥.
이거, 이거 생선 초밥이요, 초밥이요.
어.
밥이랑 오이랑.
그 다음에 오이, 그 다음에 생선. 생선은 이미 줬습니다.
네. <laughs> 이거는 한문철 변호사님 나와야 돼. <laughs> 그걸 왜 들고
두심셰프도 빨리 설거지 해주세요.
야 저거
이거 타잖아요!
두심셰프 누가 오븐 만져요?
이거 타잖아요! 이거 타잖아요!
두심셰프,
아니, 타는 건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내가 아무리 포, 봐봐, 손님 가잖아!
두심셰프, 오븐 누가 만졌어요? 포지션 지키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아니, 봐봐. 손님은 도망가고, 어? 뭐야, 찜, 찜기는!
마늘,
그러면은, 그럼, 그럼 타게 냅둬?
마늘,
타게 냅두냐고. 그거.
내가 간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다시, 다시. <laughs> 아, 킹성, 킹주 인성 나가리야, 지금. 다시 가, 다시 가.
아.
물 한잔하고, 물 한잔하고.
답답하다고.
아 눈물 나.
오븐을 만지면, 찜기를 만지면 썩은 그릇을 놓친다고요.
알았어요. 나 이제 한낱도, 나 타도 한낱도 안 만질 거야.
아 아파.
한낱도.
고기 제가 드릴게요.
네.
새우도 제가 드릴게요.
자, 내 밀가루 넣었어요.
<laughs> 왜 갖고 가.
던져주세요.
저리 가라고.
저, 저 두 개의 심장 저거. 이거 봐요.
아니, 써는 건 같이 해야지. 아, 지금 썩은 그릇도 없는데 같이 썰어야지. 이거 넣어주라고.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넣어줘, 그거.
오이 만지지 말아요.
그러다 나 아무것도 안 해. 봐봐, 저 탄다. 저거 탄다. 저 탄다고.
아무도 안 타요.
<laughs> 탄다고. 봐봐, 얘도 타잖아 지금.
서빙 왜 안 나가냐고. 서빙을 왜 안 나가냐고.
<laughs> 아, 나 서빙이야?
정말 미쳐. 미쳐. 썩은 그릇, 썩은 그릇.
<laughs>
뭐지? 팔백육십 원을 벌, 아니, 산옵이 씨 천 원.
네?
저분이 잘해.
와.
이런 거 너무 잘해요.
잠깐만.
심심해 울지 말고.
잠깐만.
울지 말고 왜 또 울어?
아니야, 에?
달라고요, 달라고. 오지 말고.
저 육, 육, 칠, 팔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알지?
<laughs>
잠깐만.
편한 게 제일 맞습니다.
잠깐만. <laughs> 아니, 기다려봐요. 내가, 내가 잠깐만. 심심, 우리, 우리, 우리 잠시만. 잠시만. <laughs> 나를 좀, 나를 좀, 나를.
침착하게 당황하지 말고.
후. 후.
강아지 던져줘.
근데 방금처럼 하면 될 것 같아. 킹주가 설거지 해주고 또르띠아 해가지고 서빙 나가버리면 그 동선이 맞는 것 같아, 킹주한테.
그죠? 아, 아. 밥만 처음에 남겨주고 밥 너무 많이 남기지 말고.
응, 그렇지.
아, 그렇지. 잘한다. 됐어.
고기. 어.
비켜!
어. 고기?
아니, 아니, 어.
해달라고 하면 해줄게.
고기랑 버섯.
됐어, 끝! 세 개씩만 해.
됐어.
우리 너무 주문을 과도하게 받고 있어.
어. <laughs>
이건 내 거야.
그래. 이제 또르띠아 온다. 킹주 가.
킹주 가.
이것도 가.
킹주 가.
탄탄히 그렇게, 그렇지.
그다음에
잘한다. 그렇게 하면 야.
킹주 가.
닭고기, 닭고기 하나 주세요.
닭고기?
네.
킹주 가. 킹주 와.
그다음에
킹주 구워.
어.
킹주 설거지해.
어머, 이거 뭐야?
설거지해.
아니, 나 소화기 쏘고 있었어.
킹주 설거지해.
킹주 설거지해.
어, 킹주 설거지해.
밥 줄게. 뭐 줘야 돼?
고기랑 잠깐만, 버섯 쓸어주면 돼.
버섯?
자, 어.
그다음에 어, 알았어.
도르띠야 도르띠야. 도르띠야 곧 간다.
또르띠아 간다. 또르띠아 왔어.
킹주 가.
어.
서빙해.
어메. 자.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알지? 아니 나 서빙하고 돌아가는 길이었어.
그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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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 억울해.
닭고기 하나만 주세요.
닭고기야. 킹주 가. 킹주 썩은 그릇 기다려. 킹주 설거지해.
고기 하나 쓸어주세요.
고기야. 킹주 설거지. 어, 킹주 설거지. 이게 맞. 잘, 잘.
맞아요, 맞아요.
닭고기, 닭고기.
닭고기. 아이고.
닭고기? 닭고기 해줘? 어. 아니, 아니. 아니, 내가 갈게.
또르띠아.
킹주 가. 또르띠야 너 간다.
어.
고기 탄다.
그렇지.
천천히. 킹주 가.
다음에 버섯 썰어주세요. 아, 버섯 던져주세요.
버섯.
네, 어, 괜찮아.
킹주 가. 가. 킹주 가.
다음에 닭고기도 하나 썰어주세요.
잘한다. 킹주 가.
닭고기 주세요.
던져주세요.
네. 어, 어딨어?
킹주 설거지. 어머, 설거지.
닭, 닭고기 하나 여기 보낼게요.
설거지.
쓰레기 쓸어주세요.
설거지. 네.
그다음에
킹주 설거지 다 했어.
네, 버섯 하나 보낼게요. 쓸어주세요.
네.
그다음에 밥.
킹주 가.
썰었어요.
네.
안 돼!
킹주 왔어.
그렇지.
아, 기다리세요.
네.
아니, 킹주, 킹주 아니야.
킹주 기다려.
킹주 방구가 난 줄 알고 움직인 거야.
아, 그래?
킹주 그러려고 했던 거 아니야.
아, 킹주 또르띠아.
킹주 설거지.
됐다, 됐다.
아니야, 킹주 가! 가고 설거지해.
어. 그래. 또르띠아, 또르띠아.
킹주 설거지.
또르띠아 곧 간다.
<laughs>
또르띠아 거기서 온다. 그다음에 또르띠아하고 고기 하나만 쓸어주세요.
닭고기 가.
또르띠아.
가. 가만히 있으면 돼.
고기.
아.
킹주 설거지.
밥 줘! 어, 됐어.
어, 됐다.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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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아니, 안 됐어.
아니야,
<laughs> 야, 이씨, 야, 이 개새끼들아. 뭘 얼마나 더, 더 많이, 뭐, 얼마나 면접시를 줘야 팔백육십 원이야, 이 개새끼들아. <laughs> 야, 이 개새끼들아. 딴딴따단딴 딴딴딴딴딴따단딴 딴딴딴 야!
에?
딴딴딴딴따단딴 딴딴딴딴따단딴 딴딴딴딴따단딴.
아유.
<laughs>
아유.